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그때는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궁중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hil기야의 아들 그마랴 편으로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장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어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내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벨론에서 선지자를 일으켰느니라. 다윗의 왕좌에 앉은 왕과 이 성에 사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너희 형제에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 같게 하겠고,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 학대를 당해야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에서 저주와 경악과 조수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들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너희 모든 포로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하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너희 눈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바벨론에 있는 유다의 모든 포로가 그들을 저주거리로 삼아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바벨론 왕이 불살라 죽인 시드기야와 아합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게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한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함이라. 나는 알고 있는 자로서 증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너는 느헬랄 사람 스마야에게 이와 같이 말하여 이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하세야의 아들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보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 고랑을 채우게 하심이오늘 이제 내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선지자 노릇을 하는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느냐. 그가 바벨론에 있는 우리에게 편지하기를 오래 지내야 하리니 너희는 집을 짓고 살며 밭을 일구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셨다 하니라. 제사장 스바냐가 스마야의 글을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읽어서 들려줄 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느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너희에게 예언하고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27장에서부터 계속해서 나오는 주된 내용은 바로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서 백성을 미혹하고 백성들을 현혹할 때 거기에 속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27장부터 29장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29장 말씀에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제 포로로 잡혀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보낸 편지의 내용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도 역시 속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흔히 눈물의 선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남유다의 멸망을 앞두고 또 남유다가 멸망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예레미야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바로 전하기 위해서 참 많은 노력들을 하고 호소하고 또 권면하고 또 이렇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대로 전한다는 것이 참 쉽지는 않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당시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때에도 정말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고, 그들은 계속해서 백성들을 향해서 현혹하는 그런 말들을 했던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 28장에도 하나냐라고 하는 선지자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28장 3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8장 3절 말씀 시작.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비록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2년 안에 두 해가 지나면 다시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회복된다라고 하나냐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동합니다. 오늘 뒤에 나오는 29장에 나오는 스마야라는 사람도 그렇고요. 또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현혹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이러한 말을 듣기 좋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간파하고 그렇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은 거짓입니다, 당신들이 하는 말은 잘못된 것입니다 라고 정말 귀를 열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똑바로 서서 듣기를 싫어했다면 어찌 이러한 거짓 선지자들이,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한국 교회의 현실을 보면 그렇죠. 정상적인 정통적인 기독교는 점점 사그러들어가고 있는데 비해서 이런저런 수많은 이단들이 일어나서 활개를 치고 그렇게 흥왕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한국 교회, 한국 대한민국의 성도들의 귀가 닫혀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좋은 말만을 듣기 좋아하는 그러한 심리를 보고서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이 날뛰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앞서 28장에서 하나냐가 2년 안에 돌아오겠다고 이야기한 데에 비해서 오늘 예레미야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0절 말씀이죠. 29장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앞서 하나냐는 2년이라고 그랬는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몇 년이야? 70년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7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5절부터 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5절부터 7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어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2년이 아니고 장장 70년 동안 바벨론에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당장 돌아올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거기서 집을 짓고 또 거기에 살면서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고 너희의 자녀들이, 너희의 아들들이 아내를 맞이하고 너희 딸이 남편을 맞이해서 자손 대대로 거기에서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번성하고 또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께 기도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기간이 70년이기 때문에 그 인고의 세월을 견뎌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왜요? 바로 너희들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렇게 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희들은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현혹되지 말고 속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그곳에서 비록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이지만 그 삶을 인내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견뎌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한 것은 분명히 이 기간이 지나면 너희는 반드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12절 말씀, 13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 13절 말씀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그러면서 14절에 다시 돌아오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분명히 응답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죄악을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며 하나님 앞에 나오는 백성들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스겔서 33장 11절 말씀입니다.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비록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한 악한 죄를 지었을지라도 하나님은 돌이키면 바로 용서해 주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잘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경우들이 있죠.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돌이키면 반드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때가 되면 용서하시고 우리를 다시 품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이제 이 바벨론은 내가 멸망하게 할 것이라 라고 약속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21절 이하에 보게 되면 또 다른 거짓 선지자들, 즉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느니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너희 눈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아합이라는 거짓 선지자와 시드기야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많은 거짓 선지자들을 대표하는 그런 어떤 리더격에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레미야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 이제 유다의 평안과 번영을 주장했던 사람, 예레미야에게 속지 말라 이렇게 하면서 선동했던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느냐? 바로 바벨론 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28장에도 보게 되면 하나냐가 어떻게 되었다고요? 그렇게 예언한 지 몇 달 만에 죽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아합과 시드기야란 이런 거짓 선지자들도 그렇게 되었습니다. 또 24절부터 32절까지는 스마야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스마야라는 거짓 선지자가 당시 제사장에는 스바냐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편지를 써서 왜 예레미야의 저 거짓 선동에 속고 있느냐라고 이렇게 당연히 예레미야를 잡아서 이 율법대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왜 예레미야를 그냥 놔두느냐, 이런 편지를 보냈던 이 스마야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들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31절에 보게 되면 31절, 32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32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세가 되면 이제 기독교가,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가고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악을 행할 그런 때가 되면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사람들을 현혹하고 선동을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교회의 현실을 보면 이러한 것들을 눈으로 확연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전에는 몰래 몰래 숨어서 사람들을 현혹하던 그런 여러 거짓 단체들이 지금은 확 드러내놓고 교인들을 모집하고 선동을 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과연 언제까지 갈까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분명히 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때일수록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나 한 사람이 무슨 힘이 있냐고요? 한 사람이 힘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선 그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평양 대부흥운동의 그 놀라운 기적도 한 사람의 고백으로 시작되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디 선교사인가요? 이름이 정확히 생각나지 않는데 그 선교사가, 미국 선교사가 와서 내가 지금까지 한 것은 다 거짓이었다. 나는 이 무지랭이 같은 조선 백성들을 향해서 괄시하고 나의 그 의를 그동안의 이런 잘못들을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라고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똑바로 서기를 원했을 때 그것이 기초가 돼서 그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 대한민국의 이 무너져가는 쓰러져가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의 똑바로 서는 것을 보시고 어쩌면 다시 한국 교회를 일으켜 세울 수도 있겠다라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까마득한 일인 것 같고 힘들고 어려운 일일 수도 있으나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먼저 저와 여러분들의 그러한 노력으로 우리 서문교회가 바로 서게 되고, 그러면 어쩌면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날 수 있던 희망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일은 담임 목사님과 우리 모든 부교역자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바로 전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해야 되겠다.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 말을 받을 수 있는 성도들이 점점점 늘어났으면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우리 서문교회 안에서 일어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비록 아픈 얘기죠. 70년 동안, 2년이 아니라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이 얼마나 그 말을 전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했던 그 예레미야의 심정을 우리도 생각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정말 오직 혼자인 것, 이제 하나님의 뜻을 바로 전하기 위해서 눈물로 호소하며 또 간구하며 또 권면하며 이렇게 힘썼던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나서 백성들을 현혹할 때 거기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애썼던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뜻을, 그 마음을 우리도 본받아서 어찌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목회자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그 말씀을 바로 들을 수 있는 귀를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